부동산 시세를 쉽고 정확하게 아파트금융톡 김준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울특별시 은평구에서 매매가 활발하고 높은 가치를 자랑하는 대장아파트 탑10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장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는 이유는 담보가치 평가에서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국민평형 31에서 35평 기준 시세조사는 KB시세와 아실에서 가격 등락률은 리치고 플랫폼을 참고했습니다. 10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한 은평스카이뷰자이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로 361세대의 6년차입니다. 지하철 3호선 98바위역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죠. 북한산을 끼고 있어서 자연경관이 우수하고 GTX-A 개통 예정으로 서부권에서 강남 접근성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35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0억 9천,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5천, 매물 최저가는 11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4,300만, 하락률 11.06%입니다. 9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DMC 아트포레자이입니다. 아파트는 672세대의 2년차의 신축 아파트죠. 지하철 경의중앙선 수색역과 6호선 증산역 인근의 단지입니다. 신축 아파트 단지로서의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아직 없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매물 최저가는 11억 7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20만, 하락률 0.1%입니다. 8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DMC롯데캐슬더퍼스트입니다. 아파트는 1192세대의 4년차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죠. 지하철 경의중앙선 수색역 앞 역세권 단지입니다. 입주민 커뮤니티가 활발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1억 4,500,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8,800, 매물 최저가는 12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1천만, 하락률 8.47%입니다. 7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 아파트는 952세대의 7년차 아파트고요. 지하철 3호선 녹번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입니다. 북한산과 가까워서 자연환경이 쾌적하고 준신축 단지로서의 편의성이 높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1억 6,500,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7,500, 매물 최저가는 11억 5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6천만, 하락률 18.12%입니다. 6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래미안 베라힐즈입니다. 아파트는 1305세대의 6년차의 아파트고요. 지하철 3호선 녹번역 인근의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녹번역과 불광역이 가까우며 주변의 혁신파크 개발 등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1억 7,500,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매물 최저가는 11억 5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4천만, 하락률 16.67%입니다. 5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녹번역입니다. 아파트는 879세대의 3년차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3호선 녹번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의 신축 아파트 단지죠. 주변 숲세권의 환경과 대중교통 접근이 용이해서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용면적 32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2억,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8천, 매물 최저가는 12억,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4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DMC 파인시티자이입니다. 아파트는 1223세대의 2년차 아파트죠. 지하철 경의중앙선 수색역 앞에 초역세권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인근의 편의시설과 교통이 우수하고 개발 호재로 인한 지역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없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9천, 매물 최저가는 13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2190만, 하락률 8.63%입니다. 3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입니다. 아파트는 2569세대의 5년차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3호선 녹번역 인근의 5년차 준신축의 대단지 아파트죠. 단지 내 조경 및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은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2억 2,500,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5천, 매물 최저가는 11억 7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5,110만, 하락률 10.78%입니다. 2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DMC SK뷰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753세대의 2년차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경의중앙선과 6호선이 있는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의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각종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주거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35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3억 7,500, 최근 실거래가는 없고요. 매물 최저가는 13억 5천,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1위입니다. 서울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한 DMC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1388세대의 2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경의중앙선과 6호선이 있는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의 더블 역세권 단지죠. 마찬가지로 생활 편의시설 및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은평구에서 인기가 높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5억 5천, 최근 실거래가는 15억 5천5백, 매물 최저가는 14억 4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8,500만, 하락률 5.18%입니다. 자, 이렇게 서울 은평구의 대표적인 대장아파트 10곳을 살펴봤는데요. 매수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러한 주요 대장아파트 시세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을 마련하거나 부동산 자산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금융입니다. 아파트금융톡에서는 정책자금이나 은행대출 상담 외의 복잡한 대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맨투맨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금이 부족하거나 금리가 높은 대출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거나 부채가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관리가 어렵다면 대출 상담을 통해서 자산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상담은 무료입니다. 상담 신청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시면 평일 상담 시간 내에서 순차적으로 정성껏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각 금융권의 대출 상담사분들과의 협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속적인 금융정보와 대출 꿀팁 알려드리고 있으니 아파트금융톡 구독하시고 더 많은 금융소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